야, 근데 사람들이 너무 안 나온다. 사남성교도 나온다 그러더만. 그거 저기 소스가 아니고 그거 뭡니까?
오,
아, 저거.
안 내. 저기 벌써 저기 안 나왔어.
고사리 많이 켰습니까?
고사리 아직 안 나왔어.
안 나왔죠?
네.
예, 추워가지고 쭈쭈 있어야 돼. 아, 여기 고사리 많구나.
아, 여기가 아닌가? 이쪽 아닌가? 여기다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닌가?
거기다 놓고 등산 나 이제.
지금 주탑이 200m 올라갔대요. 270m.
그 부분 다 내려놓고. 끌어놓고 올라오세요.
예.
이제 예배 드리고 시작하게.
또 누가 안 온 사람 있나? 다 왔나?
자, 얼른 오세요, 얼른, 얼른, 얼른. 조금 있으면 더워서 활동 못해. 얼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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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
고사리요. 보여요?
이 산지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산지가 저희 교회를 위해서 앞으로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, 여리고성과 같이 굳건한 이 성이 되어 주님, 이 근처의 산들이 다 저희들 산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지경을 넓혀 주시옵시고, 주님께서 축복의 땅으로 삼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. 저희들이 이렇게 시간을 내어서 작업할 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안전하게 우리가 이 일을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, 이 산지가 앞으로 더욱더 우리 교회에 크게 사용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본이 되고 축복의 땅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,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
여기를
자,
조심하십시오.
하나, 둘, 셋, 넷, 좋습니다. 박수, 박수, 박수.
잘 들어가네.
힘 좋고.
아니, 한 30cm 더 봐야 돼.
됐어, 해.
저거 뭐 있어?
아이, 장로님,
응?
좀 더 받아야 돼.
좀 더 깊이 박아버려야 나중에 빡대기 하나 주셔야 돼.
됐어.
그런데 이거 1년 안 갈 낀데.
어? 아니, 이건 저기
끊을 거야, 끊어야 돼. 그 쇠막대기 있어, 거기? 아, 예, 집사님.
말목이 없어. 말목 갖다 줘. 자, 좀 잡아가. 잡아가. 여기는 거시기니까 잘 보인다니까 깊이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박아버려. 그래야 어떤 놈들이 못 껴. 이거 그러면 이거 좋거든. 그러니까 그냥 막 빼가 없다고 이런 거.
네, 맞아요. 잠깐만요.
하나 더 박았으면 좋겠어.
아, 잘 들어가구만.
그건 아닌데.
근데 들어가도 더 이상 같은데.
그 차들 다니면 그
강집사만 박아야 되겠다.
돌 걸렸다.
더 이상 안 들어가 이제. 여봐, 여봐.
돌 걸렸어. 가지 마세요.
이제 장.
자, 내가 여기부터 저기.
아, 그럼 열로 와야 돼, 이쪽. 요거 이.
땡겨. 소나무 옆쪽으로 땡겨.
줄 더 줘, 더 줘.
이재호 집사님.
서너 명 왔어, 서너 명.
그쯤에서 직진해 보시오. 그쯤에서 직진. 그건 몰라 봐. 뭡니까? 많이 심어놨네. 야, 작년에 이렇게 늘은가?
심을 거야, 저 뭡니까? 매실 같은 그런 걸 심지.
거기는 저기 우리는 막 들어가면 올라.
좌측으로, 좌측에서, 좌측에, 좌측에서.
18, 19, 20, 23번째 크레인 옆에가 배 있는 데 있어.
좌측.
배, 큰 배 하나 있구만.
좀 정확하질 않아 지금. 땅도 좀 몰상하고 뭐 <laughs> 잘 들어가네.
넘어 박아.
같이 안 오면 못 찾겠다.
말뚝이.
아직 벚꽃은 여기 아직도 있네.
그 말뚝박인데 그쪽에 하나 있죠?
발밑에 놔두고 우리가 여태 찾았습니까? 발밑에 놔두고요.
근데 여기 있고 여가 또 하나.
맞는데.
여기도 또 하나 빨간.
빨간 게 요곳에부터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게라 그게 여기까지 올라온 건데 그 뒤에 빨간 거는 뭐인가 모르겠네.
여기 박을까요? 저 위에 건 누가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저기 위에가 어디 있는지.
이거 하나 있고.
아, 이거 최옥자 씨 보면은 이거 좀 많이 아파하겠네 우리 남편. 좀 뺀다. 자, 나 이거 하나 들고 올라가 볼 테니까 찾아야 돼. 야, 그래도 오늘 사람 선교도 따라서 최소한 한 30명에서 20에서 30명 사이는.
오늘 정신값 굳었네. 정신.
만에 사람이 서야 돼. 여기 있더라고요. 아니 올라와 올라와. 올라오라고 올라오라고.
자, 이치 좀 봐봐, 이치.
올라오라고. 안 맞는데요?
아, 거기 있어야 된다니까.
뒤에서 안 보인다니까. 장로님이.
뒷사람 보여봐봐.
아니, 내가 봤어요. 제가 봤어요. 제가 봤어요. 장로님 봤어요. 내가 아까.
자, 왼쪽. 뒤에 봉열이 있어. 뒷사람 보고 일직선 보라 그래.
안 보여, 여기서. 저기 장로님이 안 보여버린 게 내가.
아, 많이 있어요. 거기다 하나 박아 없어?
예, 여기는 하나 박으면 되겠다. 길가에.
송년집사.
예.
도로 한가운데 있는 건 아니에요.
예, 예.
박아버릴까? 도로 가운데?
못 박아라.
좋습니다. 자세 좋고.
아, 여기는 간식먹어. 그리 안 가까이거든.
아, 여기다.
지금 여기 오는 데는 바로 그냥 대충 이렇게 나라시 갖고 바로 집집도 찰 수 있어.
또. 오케이.
오케이.
다섯 번만, 아니 10번만 더 해야 돼.
아유, 그만해.
아니, 나 우리 이쪽에서 다음에 우리 여기에 망덕으로 가기로 약속했다 할게.
여기 빵 갖고 여기 안 올라오신 분한테 내가 갖다 드릴게요.
예, 그러세요 그럼. 우리 내려갈게요.
아이고, 고맙네. 먹고 올게. 이따가 우리 저, 예? 오케이.
아니,
아, 고생가 많다.
됐어, 네. 많아요.
자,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수고 많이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손 흔들한 게 무슨
일어서면 돼요.